안녕하세요. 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입니다. 요게 이제 애플수박 세 개, 아, 여섯 개를 심은 지 이제 육 주차 됐고요. 지금 이번 주 되면 이제 해줘야 될 거는 요 중간중간에 여기, 여기 똥순이라 그러는데 요, 요 기둥 밑에서 나오는 이런 순들이 막 튀어나오거든요. 이런 똥순들을 이제 제거해 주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네, 요런 순들이 막 나오면 요거는 매주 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제거, 제거해 주면 좋고요. 네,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요 잎들이 조금 상해 보이잖아요. 네, 요 싱싱한 잎하고 좀 다르게 이렇게 막 그 희끄머리하게 이렇게 된 것들, 좀 오래돼 보이는 요런 잎들을 제거해 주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쭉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거는 애플수박을 요렇게 엄마 줄기 하나, 아들 줄기 하나든 아니면 아들 줄기 두 개든 아니면 세 개든 이제 자기가 키우려고 하는 그 줄기 이외에 튀어나오는 곁순들을 제거하면 됩니다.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쭉 따라가다가 예, 요, 요거 요 튀어나오는 거, 요런 것들, 요런 것들을 잘라주면 됩니다. 예, 요런 식으로 쭉 따라가다가 튀어나오는 거 보면 이렇게 자르면 되거든요. 이런 거 튀어나오는 거, 이런 거, 이런 거 튀어나오잖아요. 요거, 요게 원기, 원줄기, 요렇게 쭉 따라가는 요거, 예, 얘가 원줄기고 그 중간에 얘가 튀어나온 겁니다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자르고, 예, 이렇게 자르고, 그 다음에 또 해줘야 될 게, 그 보일 때마다 수꽃을 떼다가 암꽃에 이제 인공수정 해주는 거. 이제 벌이 인공수정 해주는 거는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보일 때마다 인공수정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요게, 요게 암꽃이고, 예, 암꽃이고, 이제 수꽃, 예, 수꽃은 밑에 안 달린 거, 예, 밑에 수박이 안 달린 요거, 요런 게 수꽃입니다. 그래서 요 잎을 떼다가 요 가운데, 요 가운데 노란 분이 있거든요. 저 분을 갖다가 암꽃, 암꽃이 요 벌어진 암꽃을 찾아가지고 저 안에 이렇게 톡톡 묻혀주면 됩니다.
예, 요런 식으로 이제 한 육 주차 되면 요 정도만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육 주차는 그 복합비료를 원래 여기다가 이 주차 때 그 심고 나서 이 주차 때 한번 주고 육 주차 때 한번 더 주거든요. 그럼 육 주차 때 주는 거는 엔케이를 주면 되는데, 보통 이제 텃밭 조그맣게 이제 하다, 하다 보면 복합비료랑 엔케이 비료랑 이렇게 다 같이 구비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면 육 주차 때도 복합비료를 한번 더 주면 됩니다. 한 종이컵 반 컵 정도 주면 되고요. 어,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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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예, 이 강아지가 이거 되게 이상하잖아요. 이거는 제가 씨로 심은 건데, 예, 강아지가, 이거 뭐 강아지가 다 뽑아 먹었어요. 저 참 잎을 자꾸 뜯어 먹더라고요. 아무튼 예, 그 정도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저는, 어, 이거 딱 보니까 지금 수박이 몇 개가 열리긴 했어요. 이 뒤편에서 보면, 뒤편에서 보면 저기 열려 있고, 조금 좀 수정이 좀 잘못됐는지 모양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일단 열려 있고, 어, 좀 열려 있는데 이게 위에 보면 암꽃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수세가 지금 너무 센가 싶어 가지고 암꽃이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, 예, 수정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아, 저거 한번 볼까요? 어, 암꽃이 폈다가 수정이 안 된 게 하나 있, 아까 봤는데, 예, 요거, 요거 보시면 요거, 요거, 예, 요거 수정이 안 된 거거든요. 예, 밑에 지금, 지금 까맣게 말라 들어가잖아요. 근데 얘가 아직 제 손가락이랑 비교해 보시면 얘가 아직 그 손가락 한 마디 크기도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얘가 크기 전에 얘가 먼저 말라 들어간다는 거는 얘가 수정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저렇게 수정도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이 한 줄기를 쭉 원래 따라가다가 옆에 거 다 자르잖아요. 근데 자르지 않고 최대한 암꽃을 많이 받아서 그 수정이 잘 안 되더라도 열리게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보면서 이제 조절하면 됩니다. 좀 수정이 잘 되고 하다 보면 한다 싶으면 한 줄기 원래 키우려고 하던 그 줄기만 쭉 지금 시점에 남겨놓고 개순들을 자르면 되는데, 지금처럼 수정이 잘 안 된다 싶으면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그 곁가지들을 좀 많이 남겨놓어도 상관없습니다. 대신 이 정도로 수세가 셀 때 해야 됩니다. 보면 아까 여기 자른 거 이렇게 보면 이 한, 이 마디가 엄청 길잖아요. 그러면 이게 속도, 빠른 속도로 자란다는 뜻이거든요. 수세가 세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, 예, 여기 튀어나온 것도 이 마디가 되게 길, 길잖아요.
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마디마디가 되게 길어요. 보면 마디마디가 막 되게 길고, 그래서 수세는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요 위에 나오는 겨순들을 많이 받아서 암꽃을 이제 많이 피게 해도 될 것 같은 상태라서 저는 이제 여기서 최대한 많이 자르, 한 중간 정도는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열 개가 튀어나왔으면 한 다섯 개는 자르고 다섯 개 정도는 이제 남겨놓는, 예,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, 예, 물론 저 옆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거, 그러니까 유인을 또 해줘야 되겠죠. 옆으로 이렇게 막 튀어나온 것들 위로 다시 올려서 묶어주고 그런 작업은 진행해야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